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나는 영어를 배울 거야 라는 이 문장 중에 틀린 부분 골라보세요. Question number 1. 나는 영어를 배울 거야. 의외로 정리하지 않으면 힘든 거. I will be learn English. 어디가 틀렸을까요? 맞습니다. 자, 이거의 포인트는요, 바로 이거예요. Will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온다. 근데 원형이라고 하면 원래 가지고 있던 형태, 그래서 원형이에요. 그러면 배우다라는 단어의 원래 형태는 learn이에요? 아니면 be learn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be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얘를 제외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I will learn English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사가 바로 쓰인다. 여기에 여러분 I will learning 이것도 안 돼요. 예, 이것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learn까지만 있는 거 꼭 알아두세요. 다른 어떤 형태도 안 되고 I will 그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 나는 영어를 배울 겁니다. I will learn English. 자, 2번 문제 도전. 그녀는 일찍 떠날 거야. 틀린 곳은? 자, 같은 문제이죠. 그러면 she will 했으니까 will을 기본으로 잡고 얘가 어떻더라? 그렇죠. 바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떠날 거야 할 때 떠나다는 leave죠. believe가 아니고. 자, 그래서 포인트 똑같아요. 원래 형태가 와야 되고 이때 she will leave early. 이게 확실하게 잡아가세요. 예, 그래서 be 있는 거는 좀 이따 또 나올 거예요. 근데 왜 쓰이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이때 be가 들어가서 틀린 거예요. 얘가. 아시겠죠? 예, 이 부분이 틀렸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She will leave early. 그래서 leave가 포인트입니다. 3번. 나는 금방 돌아올 거야 라고 하는 문장. 틀린 곳이 어디 있어요? 나는 돌아올 거야. 그러면 I will 까지는 미래를 보여주는 거죠. 얘가 앞으로 우리말의 거야, 할 거야의 뜻이에요. 그리고 be come back soon. 맞는 것 같은데? 아니죠. 예, 얘가 없어야 되는 거죠. 왜? come의 원래 기본 형태, 원래 형태는 그냥 come이죠. become이 아니고. 예, 그래서 포인트는 동사 원형, 원래 형태, 그게 원형이에요. 그래서 I will come back. 내가 돌아올게 라고 해서 come이라는 동사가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일부러 be를 쓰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됐고요. 틀렸어요. 이거 be 때문에 틀린 거죠. 4번 문제. 나는 금방 준비가 될 거야. 자, 여기서 틀린 곳은 쌤, 틀린 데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잘 보세요. I, 나는 will, 할 것이다. 이렇게 항상 앞에 누가 뭐 한다가 먼저 나오죠, 영어에선. 그 다음에 ready라는 단어가 여러분 준비하다가 절대 아니에요. ready는 준비된이죠. 준비된. 그래서 포인트를 보시면 바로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원래 형태 생각보다 쉽습니다. 단 ready라는 단어 자체가 뭐다? 준비된인 거죠. 준비됐으니까 얘는 동사가 될 수 없고 그래서 얘를 준비된 상태가 될 거야 라는 이때는 be가 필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무조건 be가 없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포인트가. 그래서 여러분이 위에 나왔던 거는 come이라는 동사가 이미 있고요. 이때는 be를 쓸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죠. 여기는 동사가 없죠. 그래서 I will ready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I will be ready soon. 해서 그것만 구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ready는 이렇게 앞에 be가 필요하다. 준비된 상태이다 라는 얘기니까 얘가 정답. 그래서 틀린 부분은 바로 be를 넣는 거죠. 5번 문제도 풀어보세요. 그녀는 곧 여기에 올 거야 라고 할 때, 자, she, 그녀는 will, 할 것이다. 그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되는데 here는 동사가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에 란 뜻이니까 얘는 동사가 될 수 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any minute은 정해진 표현이에요. 예, 언제든 이란 뜻의 표현입니다. 자, 포인트는요. will이 당연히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동사에 해당되는 be가 당연히 위처럼 있어야 되고요. 아까 ready는 형용사이고 얘는 부사인데 똑같이 상관없어요. 뭐가 오든 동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쌤, be는 동사, 이게 뭐 어떤 동사길래 그래요? 이거는 존재하다란 뜻의, 그렇죠. am, are, is의 원래 형태는 be예요. 얘가 인칭에 따라서 바뀐 거죠. 그게 원형이 원래는 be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두셔야 되는 거죠. 가장 기본. 그래서 원래 형태, 동사의 원형은 이게 어떤 뜻이에요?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한 상태이다. 상태까지 넣어드릴게요. 뭐뭐한 상태이다. 그래서 여기에 있게 될 상태일 거야. She will be here any minute. 그래서 그 언제든 여기에 오게 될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그들이 언제든 여기에 올 거야. 틀린 곳은 자, 아까는 she였죠. 이제는 they로 바뀌었어요. 인칭이 달라져도 미래기 때문에 그렇죠. They will 그 다음에 동사가 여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 부분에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주의하실 거는요. 여러분, they will hear any minute. 이거는 틀린 거 아시겠죠? They will be라고 써야 되는데 혹시 여기다가 they will 그 다음에 they니까 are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얘도 아닌 거예요. 얘도 틀렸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금방 나왔던 것처럼 am, are, is 이 세 가지의 여기 나오는 am, are, is 이 세 가지의 원형은 뭐라고요? be가 원형이더라. 원래 형태더라. 그래서 얘를 반드시 여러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얼핏 생각하면 they will are 이렇게 쓰면 되지 않아요? 아니에요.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원래 형태. 그래서 be가 맞더라. They will be here any minute. 정리되셨죠? 7번. 그가 너를 자랑스러워 할 거야. 틀린 곳은? 네. He will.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온 게 얘가 여러분 동사인지 뭐인지 뜻을 그래서 단어 뜻을 알아두는 게 중요한 거죠. Proud는 자랑스러워하다가 아니에요. 자랑스러운, 그래서 자랑스런까지 되는 거죠. 자랑스러운이 된 거예요. 자, 자랑스러운 요게 바로 proud니까 동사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랑스러운 상태가 될 것이다. 그래서 be 이렇게 써야 되고요. 여기다가 he will is라고 쓰면 틀리는 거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하셔야 돼요. 원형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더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말할 때 잘 못 쓸 수 있어요. 그래서 he will be proud of you. 더불어서 누구에 대해서 자랑스러워다라고 할 때는 of가 쓰인다는 것도 함께 정리해 가시면 딱 좋으세요. He will be proud of you. 난 내가 자랑스러울 거야. I will be proud of you. 8번. 그녀는 너한테 화를 낼 거야. 자, 틀린 곳은 네, she will, 그 다음엔 동사가 와야 되는데 angry가 뭐예요? 그렇죠. 이것도 화내다가 아니고요. 화난 이런 뜻이에요. 화난, 그 다음에 상태이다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포인트가 she will angry가 틀린 거죠. 예, 그 다음에 쌤 여기다 동사 쓰면 she will is. 얘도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역시 얘도 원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는 be, mr, is의 바로 원형은 비동사이더라. 이게 포인트예요. She will be angry. 그녀는 화를 낼 거야. 근데 너한테 너를 콕 집어서 그래서 하나의 지점을 이야기하는 at도 나중에 곁다리로 잡아가세요. She will be angry at you. 야, 너 만약에 그녀가 if she finds out, she will be angry at you. 그녀가 알아내면 if she finds out 써드릴게요. 이건 하나.
If she finds out what happened, 그렇죠? 뭐 이렇게 if she finds out what happened, 그러면 여기 붙이시면 돼요. 만일 그녀가 라는 얘기죠. 자, 요거 폰트를 살짝 줄여드립니다. 자, 그래서 만일 그녀가 알아낸다면 어떤 일이 happened, 일어났는지 알아낸다면 she will be angry at you 에서 이렇게 비동사 있더라. 마지막 9번 10번. 나 너한테 화를 안 낼 거야. 아, 이번에는 not이 들어가는 거군요. 정답은 틀린 데 골라보세요. 네. I will not angry. 여러분, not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뭐가 달라지나요? 자, 그래서 바로 포인트는 이겁니다. Will not. 그럼 여기에 뭐만 더 추가된 거예요? Not 하나만 더 들어간 거죠. 그래서 will일 때에도 동사 원형, 원래 형태가 오듯이 will not일 때에도 원형이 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angry가 동사가 아니죠, 얘가. 화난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역시 이렇게 비동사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I will not am 이렇게 써놔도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틀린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요 am 같은 거 쓰면 안 되고 am의 원형인 비동사가 있어야 되더라. 나 너한테 화 안 낼 거야. I will not be angry. I will not be angry at you. 그래서 여기도 at이 쓰였고요. 참고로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will not을 줄여서 뭐라 그래요? Won't. 따라해보세요. Won't. Won't. 이 발음을 won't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I won't be angry at you 이렇게 많이 들릴 거예요. 그래서 won't be, won't, 그렇죠? Be 이렇게 들려요. Won't be, won't be, won't be 되셨죠? 마지막 10번. 나 내일 바쁘지 않을 거야 라는 거. 자, 틀린 곳은 금방 나왔었죠. I will not. 그 다음엔 뒤에 그렇죠. M, 동사가 나왔잖아요, 쌤. 뭐라 그랬어요? 제가 원형이 쓰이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Am은 원형이 아니죠. 예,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요. 비동사가 원형인 거니까 바로 그래서 얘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반드시 잡아주셔야 되고요. 이거 줄임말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나 내일 안 바쁠 거야. 자, 여기까지 하면 오늘 끝납니다. I won't be busy. I won't be busy. I won't be busy tomorrow. I won't be busy tomorrow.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be가 있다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오늘 내용 끝! 자, 영어의 튼튼한 뼈대 알평 문총도 있으니까 이거 하시면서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enjoy what you do every moment. 하는 일 매 순간 즐기시기 바랍니다. 요 what도 나중에 시험에 나오면 아, 근철쌤이 <laughs> 말한 거 이렇게 나오는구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문법, 네. 나는 영어를 배울 거야 라고 할 때, 그렇죠. 비동사가 필요 없고 당연히 동사 원형인 이렇게 해서 will learn, 동사 will 다음에는 미래를 보여주는 말 다음에는 바로 뭐더라? 그렇죠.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래서 I will learn English. Be 같은 것이 쓰이는 경우는 뒤에 형용사가 올 때 다 배우셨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 뵐게요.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